자, 에코마이스터는요, 이렇게 보세요. 자, 상장해서 시세를 줬죠.
네.
시세를 많이 주고 아직 신호등 육교가 형성이 안 돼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제가 요거 그때 분명 요거 그어드렸을 것 같은데, 요게 패턴이 지금 모여들고 있죠, 이렇게.
하나씩 모이죠.
예. 근데 약간 뚫을 징조 뚫었는데 왜 안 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요거 약간 수상하긴 한데 수상한 그림이 나왔어요.
네.
지금 약간 뚫었는데 요렇게 추세선에서 2차, 3차로 뚫게 되면 어떤 영향이 되냐면 여기서 빨리 튀어야 돼요, 지금. 여기서 빨리 튀어줘야 되는데 방향을 정해줘야 되는데 방향을 지금 제가 봤을 때 요 최근에 이제 정할 것 같습니다.
네. 큰 시세가 나와야 되죠. 네.
북미
2차 정상회담
예, 2차 정상회담을 전후로 요거 한번 약간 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전후로. 네. 네. 네.
일부러 지금 누르고 있는 것 같은데 가격이
현재가 정도 됐어요. 11,300원.
11,400 조금 들고 가 보세요.
전 터질 것 같아요. 보니까 느낌이.
약간 미숙이님 약간 조짐이 이게 폭풍전야인데 요렇게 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지금.
예. 예.
그러면은 한 12,000원, 13,000원까지 튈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예.
근데 지금 약간 주춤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게 육교나 이런 게 아직 형성이 안 됐다는 거는 자료가 근데 이게 깃발형으로 이렇게 수렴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깃발형.
여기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제가 그때 이거 내려오면 매도 이런, 근데 여기서 안 내려오고 이렇게 안 내려오고 이렇게 옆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신호는 좋아 보여요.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어요.
예.
저런 경우.
근데 손절 대응은 잘 하시고 대응하시고 한 13,000원까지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예. 예.
이슈가 지금 에코마이스터는 철도 북미 정상회담에 따른 그 수혜가 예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수혜주. 네.
엮을 수가 있어요.
예.
약간 차트에 그런 느낌이 나요. 예, 약간 냄새가 나는데 잘 잡으신 것 같은데.
나죠. 예. 예.
예. 자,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잘 들고 있을게요.
만약에 밑으로 내려오면 손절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여기 추세선 제가 요거 봐가면서 조금씩 한번 봐드릴게요.
예.
나중에 또 한번 물어보세요.